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낚시 인기가 증가하면서 환경 훼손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낚시객들이 떠난 자리에 남은 밑밥과 음식물 쓰레기 등 쓰레기장을 방불케 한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전국 낚시터와 해변에 수거된 쓰레기가 10만 톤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해양 생태계를 위해서 쓰레기 투기는 삼가시고요. 낚시 에티켓 준수하며 건전한 레저 문화로 정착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전반적인 바다 낚시 지수입니다. 해황이 거칠어 곳곳에서 나쁨 지수 들어왔습니다. 다만 실망은 이릅니다. 보통과 좋음 지수 보이는 곳도 많아 권역별로 해황 알아보시며 풍성한 조과 올릴 수 있는 곳 찾아보시죠. 서해안 국화도 좋음 지수 들어왔습니다. 물결 아주 잔잔하겠고요. 바람도 초속 4m 세기가 되겠습니다. 서해안 내에서 해황이 제일 안정적이니까요. 국화도 방문해 보시죠. 남해안 신지도 역시 물결 0.1m로 낮게 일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초속 10m로 강하게 불겠으니까요. 자리 선정 신중히 하시고 캐스팅 시 몸의 균형을 잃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포항에서도 초록빛 지수 들어왔네요. 물결 0.1m에 바람은 초속 9m가 되겠습니다. 아야진항도 물결 0.7m, 바람은 초속 8m로 출조 무리 없겠습니다. 제주 연안 대체로 강풍 부는 가운데 서귀포 유일하게 바람이 초속 10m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다만 물결 0.9m로 다소 높은 편이니 주의하시고요. 빨간 경고등 들어온 성산포는 바람 초속 13m로 강풍 불겠습니다. 안전사고가 우려되니 출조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